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에, 특별히 사도 요한의 사역은 이 마지막 이 시대에 우리의 신앙의 회복과 보수를 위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또 요한 일서, 이서, 삼서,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마지막 때 어떻게 우리의 신앙이 보수돼야 되는가, 우리가 무엇을 잃어버렸고 다시 무엇을 찾아야 되는가, 뭐 주된 내용 중에 하나는 바로 말씀이신 그 하나님이 성육신 하셨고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그분이 바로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과 우리와 하나됨에 대한 신앙이 회복돼야 된다. 이제 그분과 우리는 바로 성령으로 하나가 됐는데 이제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또 하나의 관건은 우리 안에 계신 그분 안에 우리가 거하는 생활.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내가 너희 안에 거하리라. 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 말씀하고 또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안에 거하는 생활을 회복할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바로 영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 그분은 생명이시지만 바로 그 생명은 성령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령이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 영 안에 오셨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영 안에서 살 때 바로 주님 안에 거하는 생활이 회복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어제 드렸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이 이제 마지막 밤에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그 내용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말씀입니다. 이 마지막 밤에 제자들에게 아주 깊은 이야기를 쭉 하셨습니다. 이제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을 말씀하시고 나서 이제 십칠 장에는 주님이 기도를 하십니다. 근데 그 기도는 일반적인 그러한 기도가 아닙니다. 아주 신성한 특별한 기도같이 느껴집니다. 또 우리가 그런 기도를 이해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어떠한 이해를 뛰어넘어선 그러한 신성한 기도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뭐 주님이 아픈 자들을 위해서 치유해달라는 그런 기도도 아니고 또 많은 어? 전도에 대한 그런 내용도 아니고 특별한 기도를 하셨는데 이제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이죠. 일 절에 보면 주님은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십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이제 주님께서는 이제 때가 이르렀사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바로 그 아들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소서. 아들이 영화롭게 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 또한 아버지가 영화롭게 된다는 것은 어떠한 뜻일까? 보통 우리가 이제 이러한 전등을 볼 수 있죠. 전기는 우리가 흐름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어떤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이 전기가 이제 이러한 전등을 통해서 빛을 이렇게 환하게 비칩니다. 그러니까 전기는 보이지 않지만 영처럼, 그러나 그 전기에 아주 스위치가 들어갈 때 그 빛을 환하게 비치는데, 바로 이것은 이 하나의 전등의 이 밝게 비친 빛은 바로 그 전기의 하나의 영광입니다. 영광. 아주 빛난 빛이라고도 표현한 영광의 빛, 그런 의미도 있는 것처럼 바로 이 밝게 켜진 이 빛이, 밝게 비친 빛이 바로 이 전기의 영광처럼 우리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은 무엇인가? 사실 영광이란 것은 하나님이 나타날 때 표현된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뵐 때 우리의 느낌은 그분의 영광을 보게 돼요. 그 영광의 빛을 보게 되는데, 그래서 영광은 하나님의 나타나심입니다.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까지 들어오게 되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 성막을 건축합니다. 성막이 이게 완공됐을 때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충만했다. 그것은 뭐예요? 그 성막 안에서 하나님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우리 출애굽기 사십 장이죠. 보면 삼십사 절부터 보니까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더라. 바로 성막, 즉 회막이 완공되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그곳에 임재했고, 이것은 뭐예요? 그곳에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우리가 보통 영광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또 한 번 있었는데 그들이 축복의 땅에 들어가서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또 건축합니다. 아까는 광야에서 성막이었지만 이제 성전을 건축할 때 그 성전이 건축될 때 그 모습을 또 한번 표현합니다. 열왕기 상이죠. 팔 장 십 절부터 읽어보니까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지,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야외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그 솔로몬의 성전이 완공되었을 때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습니다. 거기서 보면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있었다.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아, 영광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나타남이시다. 그리고 나서 이제 주님의 이제는 신약의 사역이 시작할 때 사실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을 때 예수님 안에는 육신으로 입으셨지만 그 안에는 사실 하나님 자신이셨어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그 안에 감춰져 있기 때문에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사실 충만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예수님은 하나의 <clears throat> 성막이고 예수님의 몸은 하나의 성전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이제 그 하나님이 영광으로 계신데 그 영광이 우리 안에 어떻게 주님, 주님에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됩니다. 어떻게 나타날 수 있을까? 그거야 뭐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그 영광이 해방되고 나타납니다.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전에는 그분의 그 안에 있는 영광이 한번 나타난 적이 있어요. 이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아, 높은 산에 올라가셨는데 한순간에 별안간에 예수님이 그냥 영광처럼 빛이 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씌어졌더라. 원래 예수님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분이신데 그 영광이 일시적으로 한번 제자들에게 보였던 거예요. 뭐 지속되지는 않았지만 짧게 한번 그 영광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그 영광의 모습을 보니까 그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같이 씌어졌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영광이 잠시 보였다가 감추어져 있는데 이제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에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이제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소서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것은 다른 뜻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그 안에 감춰져 있던 그 영광이 드러나고 해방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부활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표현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뭐 꽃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꽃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우리가 보통 이제는 어머님한테, 어머니, 뭐 부모의 날, 어버이의 날에 카네이션 주는데 이 카네이션 씨는 아주 작고요. 별로 이렇게 보잘것이 없습니다. 씨가 이렇게 많잖아요. 이렇게 작으니까. 근데 그 씨 안에는요, 이 카네이션 꽃이 이렇게 활짝 만개됐을 때 그 꽃의 그 영광이 그 안에 숨어져 있어요. 씨 안에선 그것이 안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이 땅에 이렇게 심겨져서 이제 자라고 어느 때 되면 그 꽃이 어떻게 활짝 필 때, 바로 꽃이 활짝 필 때 그것은 뭐예요? 카네이션 꽃씨의 씨들의 그 뭐예요? 꽃이 영광입니다. 영광. 아, 그래서 바로 우리 주님 안에도 하나님의 영광의 꽃이 있었는데 그것이 주님이 죽으심으로 부활할 때 그 영광의 꽃이 핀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다. 그래서 그분이 죽음을 통하여 부활하실 때 이것은 아들이 영화롭게 되는 것입니다. 항상 죽음 뒤에는 참된 믿는 자들에게는 부활이 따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죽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죽음은 영광으로 가는 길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영적인 세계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죽음은 죽음 자체로 끝나는 것 같지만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요? 그 부활 뒤에 영광이 있다. 바로 그래도 주님께서 바로 죽음을 바로 앞두고 마지막 밤이니까 뭐 죽으십니다. 좀 있으면. 그러니까 주님께서 나를 영화롭게 하사. 바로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그분이 영광스럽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그렇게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영광스럽게 될 때 그 영광이 곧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보통 우리가 꽃씨 같은 경우는 우리 만약 꽃씨도 그렇고요. 만약에 어떤 씨가 또 나무가 이렇게 자라다 보면 꽃을 핍니다. 근데 꽃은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아요. 근데 그 꽃의, 꽃의 결과는 뭐냐? 열매를 맺습니다. 열매를 맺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포도나무도 이렇게 포도나무에 꽃이 펴요. 근데 이제 본 사람들이 많지 않죠. 이렇게 아주 이렇게 작게 꽃, 시게 꽃이 핀다 그러더라고요.
뭐 저도 그냥 제 시골에 가면 이게 전에 포도 농사를 이렇게 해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어쩌든지 이 포도나무도 짧게 작게 꽃에 피가는데, 보통 그것보다는 이렇게 우리 사과나무는 많이 주면서 보니까 사과나무에 그냥 꽃이 피고, 그리고 나서 근데 그 꽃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열매, 사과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보통 그냥 꽃의 향기도 아주 좋고 있지만 사실 사과 같은 경우에는 사과 열매 자체 안에 사과 이렇게 냄새 맡으면 어때요? 사과 냄새를 좋아하는 사람은 사과 향이 있습니다. 그 향은, 열매는 더 그 아름다움과 영광이 오래 가요. 실제 열매가 오래 가. 사실 꽃의 목적은 열매를 맺기 위한 겁니다. 항상 꽃이 핀 다음에 열매가 맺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꽃이 씨의 열매 영광이지만 그 꽃의 목적은 열매를 맺는 것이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주님의 열매인 것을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실제로 죽으시고 부활하셨지만, 영광스럽게 꽃이 피셨지만 그분에겐 열매가 있어야 돼요. 그 열매가 바로 주님의 열두 제자고, 또 오순절 날에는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어떻게 보면 바로 주님의 열매죠. 그것이 어떻게 보면 그것을 영화롭게 하는가. 꽃을 피는 것도 영화롭게 되지만 그 열매가 그 영광을 오래 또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심과 부활의 그 꽃피 영광스러움이 있었지만 그 영광스러움의 열매는 무엇이냐? 바로 백이십 명의 구원받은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바로 여러분과 우리도 보면 어떻게 보면 주님의 영광의 열매들이죠. 그래서 아, 이런 뜻으로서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 그런데 나를 영화롭게 하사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소서. 주님이 영화롭게 된다는 뜻은 다른 뜻으로 어떤 뜻을 갖고 있는가? 우리는 모두가 주님의 영화로움, 영광의 열매들입니다. 근데 이 영광의 열매들이 어떤 모두가 하나가 될 때 그것은 최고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복음 십칠 장은 그 영광을, 영화롭게 되는 것을 무엇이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됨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바로 우리 모든 교회 안에서 주님의 열매된 우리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 될 때 이것이 최고의 하나님께 영광이라.
요한복음 십칠 장 그렇게 계시합니다. 보통 우리가 전도를 많이 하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충성스럽게 봉사하지만 진짜 우리 교회 생활에서 주님의 부활의 열매인 우리들이 하나가 될 때 그것은 바로 곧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이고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교회 생활 안에서 저도 여러분에게 하나됨을 강조를 많이 하죠. 그것이 뭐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성령 안에서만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요한복음 십칠 장은 이 하나됨에 대한 그런 말씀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네 번 이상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저들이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를 하십니다. 찾아보겠습니다. 그냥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천천히 읽고 십일 절 보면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우리와 같이는 뭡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같이 원래 하나인 것처럼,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그들도 어떻게 돼요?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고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겁니다. 하나가. 이 하나가 되는 것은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또 이십일 절에 보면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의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바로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어떻게 돼요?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우리 영광의 주님의 열매들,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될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여기서 봐요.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바로 여기서도 바로 우리 주님은 그 영광을 하나와 동일시합니다. 또 우리 이십이 절을 연이어서 읽어보니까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려 함이라. 여기도 그들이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그 영광을 우리에게 준다는 거예요. 여기도 보면 또 하나됨에 대한 말이 또 있고, 또 하나 이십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계시며 그들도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 되게 하신, 하려 함은, 여기도 보니까 하나 되게 하려 함은, 계속 요한복음 십 장은 적어도 네 번 이상 주님이 하나됨을 말씀하셔요. 여기는 바로 우리 아들이 영화롭게 되고 아들을 통하여 아버지가 영화롭게 되는 건데, 그 아버지 아들이 영화롭게 되는 것은 바로 우리 교회 생활 안에서 우리 모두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 되는 거다. 이것이 아주 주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고 귀한 것입니다. 그런 반대로 이것을 가장 싫어하는 자는 사단이죠. 그래서 어찌하든지 사단은 교회 안에 다툼과 시기와 질투와 분열을 만들죠. 뭐 이, 이 세상에 많은 교회들이 세워졌지만 다 교회마다 교단마다 늘 분열과 싸움이 있어요. 가장 하나 안 되는 사람들이 목사들이. 진짜 그냥 목사들이 만나면 자꾸만 따지고 어떻게 나누어줘서 그래서 이렇게 교단이 자꾸만 갈라져요. 우리 뭐 우리가 하나님의 성회죠. 하나님의 성 어셈블리. 근데 회, 우리 하나님의 성회라고 말하는데 우리 하나님의 성회도 한 사실 한 다섯 개 정도로 나누어져 있어요. 어차피 통합을 하려고 말하지만 그런 외적인 통합은 사실 의미가 없죠. 그게 뭐 사람만 이렇게 모아놓는다고 통합이 되나? 진짜 내적으로 하나가 돼야 되는데. 뭐 우리 장로 교단은 제가 친한 목사님이 있어요. 그 목사님이 뭐 장로 교단, 그러니까 뭐 우리 광나루 신학교라, 광나루 그 거기에 있는 신학교를 졸업하셔갖고 그러는데 우리 장로 교단은 몇 개 모르는데 왜요? 그러니까 자기가 아는 것은 한 이백, 삼백 개 되는데 실제로 다 조사하면 한 천 개 된대요. 뭐 그냥 그냥 뻑하면 나눠져요. 우리 한국은 장로 교단이 교회 성도가 많잖아요. 장로교회가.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한 이백 개 정도로 나눠져 있는데 더 깊이 들어가면 한 천 개 정도로 그냥 쫙쫙 갈라져요. 겉으로 볼 때는 뭐 그냥 장로 교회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그 안에도 나눠짐이 왜 누가 싫어? 사단이 역사. 어차피 저도 십 년 이상 한세교회를 섬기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어차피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많이 안 했지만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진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고 아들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당연하게 주님의 부활의 열매인 영혼을 구원하는 거죠. 그러나 그들이 영적으로 성숙해서 다 믿음 안에서 우리 모든 조직이 하나가 되고 또 교구가 하나가 되고 성도가 그 하나됨의 일치를 가질 때 이것은 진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우리 그스로가 깨달아야 돼요. 주님은 마지막 때 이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 이 기도를 하셨어요. 이 기도가 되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기도는 우리 인간의 이해로 잘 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신성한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진짜 아들을 영화롭게 하는 게 무엇인지, 그 아들을 통하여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확실히 알아야 된다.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바로 주님은 영화롭게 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데 그 영광의 열매는 바로 우리들입니다. 바로 구원받은, 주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들인데, 우리가 이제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될 때 바로 우리는 진짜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다. 오늘 말씀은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교구에 있든 어떤 기관과 부서에서 어떤 곳을 책임지고 있든지 간에 기본적으로 하나됨 안에서 모든 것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것도 그냥 사람만 모아두는 게 아니라 진짜 생명과 본성적으로도 진짜 하나됨을 추구하고, 우리 모두가 우리는 진짜 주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그 교회를 기뻐하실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참으로 아들이 영화롭게 되는 것이 무엇이고 그 아들을 통하여 아버지가 영화롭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게 하시고, 그것은 바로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화로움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역시 십자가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이 곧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그 부활의 열매인 우리 모두가 바로 성령 안에서 주 예수 이름 안에서 아버지 안에서 하나 되게 하사 아버지를 아들을 영화롭게 하는 참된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